안녕하세요. 어. 언니? 오늘 그래도 감사하게도 데려다 주셔서. 알겠다. 전화해봐? 응. 아, 아 이제 좀 떨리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오. <laughs> 아, 고기 안 꺼냈다. 이거 차에 놓으면 썩을까요? 어제 그 저 라운드 갔다 와서 한우를 챙겨주셨어요. 저희 교수님이 아주 좋으신 분입니다. 아, 이거 하나 알려드릴게. 똑같은 분들도 있는데 저 주변은 다 다르게 세팅하는 것 같아요. 필드에서는 요거, 요 드라이빙 아이언을 많이 치는데 필드에서는 조금 탄도를 띄우기 위해서 요, 요런 드라이빙 아이언 쓰고 샤프트를 다르게 써요. 필드는 조금 더 센 거 쓰면 이거 좀 더 스크린의 스피드를 내기 위해서는 좀 강도가 약한 거? 네, 아이언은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스윙을 다르게 한다든지 뭐 구질을 다르게 한다든지 약간의 그런 선수들마다 이 차이? 있는 것 같아요. 어, 힘드냐, 지금. 어, 덕분에 제가 긴장이 안 되네요. 감사합니다. 아, 아이고. 이건 제가 입을 치마고요. 이번에 처음 입어요, 다. 이 초록색도 예쁘죠? 이건 휴지고요. <laughs> 아, 근데 완전 제가 첫 시합이라서 아, 뭘 준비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laughs> 이 불은 대전 갈 때까지 켜고 가야 되나? 왜 웃어? 시합을 맨 얼굴로 할 수 없어서 <laughs> 일단은 어, 잠시만요. 일단 메이크업을 받으러 가는 중이라. 안녕히 계세요. 언니 내릴 거야? 저희 선생님은 네 시 때 안 여시더라고요. <laughs> 선생님 감사합니다. 저 아니었으면 이렇게 시합 나갈 뻔했어요. 제가 어제 학교 교수님이랑 라운드가 있- 행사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강원도 춘천 갔다가 또 바로 대전 갔다 와가지고 아 지금 사실 걱정돼요. 오비 날까봐. 어, 저 네 시요? 네 시 때요? 한 번도 없어요.
있나? 어, 없죠.
아니, 없는 것 같아요. 빨라야 한 일곱 시, 여섯 시쯤?
맞아, 맞아. 일곱 시, 여섯 시. 아, 연예인들 이 시간에 받아요?
이 시간에도 봤죠.
아, 진짜 대단하네.
응.
연예인 아무나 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이게 사실 이제 시작하자 해가지고 레슨을 딱 처음으로 받으러 가서 예선을 했는데 돼버린 거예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래서 지금 정확한 룰도 모르고요. 솔직히 말하면 걱정이에요, 걱정. 이게 피해만 안 끼치면 좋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같이 치는 플레이어들한테. 제가 투어는 오래 했는데 이런 G투어는 새로운 영역이다 보니까 모르겠네요. 걱정이 되네. 중요하죠. 중요하고 투어도 중요한데 이 G투어도 아무래도 저처럼 미디어 쪽으로 이제 병행하는 프로들한테는 예. 죽은 거 아니야? <laughs> 코에 손 좀 대보세요. 고마운 분? 저한테 진짜 도움을 주고 이번에 고마움을 느낀 프, 그 프로들은 첫 번째 저희 친구 조윤정 사랑합니다. 그 두 번째는 그 저랑 엄청 오래된 친구 있거든요. 석준영 프로라고. 걔가 원래 라이벌이에요, 저랑. 스윙도 똑같아요, 저랑 남잔데. 요번에 시합 안 나오다가 저 때문에 배우면서 통과를 했더라고요. 어, 아무튼 석준영 프로. 그 마지막에는 그 이동용 프로라고 flirting 스윙이라고 유명한 시합할 때 혼자 와가지고 레슨해 주더라고요. 저. 고맙습니다. 이 세 분한테 제가 잘하면 밥을 쏘겠습니다. 술 한 잔과. 고마워 얘들아. 시합 때 보자. 아, 아까 아까 센 걸, 센 걸 보셨죠? 똑, 똑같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고객님 잘하세요.
저요?
응.
박살내볼게요. 뭐라도 하나 박살내볼게요. 기계라도.
오.
Hey, hey, wake up. 어, 저희 언니 예, 살아있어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아, 진짜요?
어.
조심해서 가세요. 네.
화이팅! 다녀올게요.
네, 다음에 봐요, 선생님.
네. 하, 불안함을 피하지 마세요. 불안해. <laughs> 아직 데이터가 아예 없으니까 룰도 잘 모르겠어요.
좋다 좋다.
언니, 없습니다.
오, 고생했어요.
시합장 도착. 일 층 일 번 방. 일 층 중앙에 있을 거예요.
골프존을 오다니 드디어 긴장되네. 지금 선수 등록을 하라고 어제 윤정이가 알려줬거든요. 선수 등록. 김솔비. 아, 이거 그 시합 때도 핀 포지션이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시합 때 그린의 핀 포지션 알려줘. 오니까 떨려. 아, 안녕.
아, 또 결국 왔네요.
안녕, 안녕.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가 저희 방이고요. 루키이자 신인이자 첫 대회인데 여기 같이 연습했던 동생들인데, 아, 이거 저희 스승님.
안녕하세요. 왜 다 나오고?
방 나와?
장문 열려 먹어야 돼.
파이팅 힘을 줘. 파이팅. 머리 괜찮아?
어, 예뻐요?
울퉁불퉁해? 연습을 윤정이 몇 시까지 연습할 수 있어?
사, 오십 분쯤?
사, 오십 분. 아, 여기 저희 박단유 프로라고 저희 시합 친구.
다녀, 다녀. 안녕하세요.
네, 시합
시합 친구.
시합 친구 오랜만이야.
이번, 이번 시드 됐어.
네.
내년 정규 투어 갑니다.
일 부 투어 축하드립니다.
박수. 십 등, 십 등.
십 등.
<laughs>
여기 G투어도 몇 등이세요?
예?
일 등.
일 등이요?
What?
뭔 소리야.
어? 뭐가?
완전히 일 등.
뭐가?
G투어 일 등이세요?
씹어 먹고 있어.
아, 예, 그렇습니다. 아, 예.
아, 축하드립니다. 저희 옛날 친구. 아, 시합 친구. 미안해.
옛날 친구.
아레나에서 한번 쳐. 이제 아레나로 오거든.
옛날에 시합했던.
그래? 아레나 식장.
예뻐졌네?
그래? 너도.
에? 레드?
<laughs>
저기, 아, 여긴 김세영 프로고 엄청 떠오르는 잘친 맞나요?
아니에요. 이번 이 등으로 성공했습니다.
이 등, 일 등, 이 등?
열두 개, 열두 개. 솔비 언니 화이팅!
저희 챌린저 같은 소속의
한지민. 지구의 한파고라고.
지민 씨 기대가 큽니다. <laughs> 그럼 저는 이제 몸을 풀고 오겠습니다.
이제 왔어요?
됐다. 자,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사십 분 시작이래요. 사십 분. 모든 건 기세다.
우리 안 나올 것 같아.
다녀올게요. 안녕.
십오 조입니다. 박시현, 박지현, 조윤정, 김솔비 선수가 함께 플레이합니다.
네.
네, 장타 선수들도 사실 투온하기가 쉽지 않은 파파이브들이 꽤 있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김솔비 선수. 이번 칠 차 대회가 김솔비 선수는 첫 데뷔전이에요.
네.
서드샷. 이렇게 되면 핀 왼쪽 편.
네, 자, 괜찮습니다.
저 위치에서 퍼트한 선수들이 꽤 있었죠.
네. 일단 지금 피니치에선 좀 짧게 치는 것이 오르막 퍼트 할 수 있기 때문에 잘 쳤습니다.
함께하는 조윤정 선수와 둘이 친구거든요. 또 연습도 같이 할 만큼 두 선수가 굉장히 친한데 더블유지투어 무대는 첫 데뷔이기 때문에 많이 떨릴 거예요.
<laughs> 네.
어, 우측인데요.
아, 네.
아하.
오비 날까봐.
지금 김솔비 선수가 티샷을 하기 전에 심호흡을 하잖아요.
네.
그만큼 지금 긴장된다라는 얘기거든요. 김솔비 선수의 파퍼트.
오, 잘했어요.
막아냅니다. 나이스 파.
네.
자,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칠 차 대회가 김솔비 선수는 첫 더블유지투어 데뷔 무대이기 때문에 아주 긴장돼 보였거든요. 이제 이 파로 좀 긴장감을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김솔비의 버디 펫 성공합니다.
네, 성공했습니다.
첫 데뷔전 첫 버디를 기록하는 김솔비 선수입니다.
화려한 신고식이다.
유튜브 올라오라고.
은퇴할 뻔했어. 이겨냅니다. 이겨냅니다. 녹화봐.
다음에 꼭 초대해주세요. 제가 화이팅입니다.
다음에 꼭 한번 초대를.
언니 유튜브 혹시 이름 뭐예요? <laughs> 솔비티비?
솔비, 예, 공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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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비 공주.
아니 어? 공주? 아, 공주.
골프나라 솔비 공주.
아, 공주님 맞으세요. <laughs> 너무 예쁘고 너무 착하고 볼 잘 치고 언니 진짜 멋있어요.
그럼, 그럼 골, 시작. 골프나라 솔비 공주 한번 응원해.
네, 골프나라 솔비공주 화이팅!
고마워, 고마워.
<laughs> 화이팅!
번호 잘해?
네, 감사합니다.
저희 선생님 이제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까 포기 몇 번 할 거야.
어. 진짜 이거 카메라 없으면 던지고 나가. <laughs> 카메라 찍고 있네.
진짜 좀만 기다려주세요. 진짜 몇 달 안에.
네. 아, 근데 진짜 다들 일 년씩 했대.
일로 와봐.
내가 겨, 고, 교만했지. 어디가? 아, 뭐 진짜. 아, 꼴찌가 쉬운 줄 알아요? 꼴찌가 어, 할 줄 알아? 해본 적 있어, 꼴찌? 뭐라도 꼴찌 해봤어. 아, 쉽지 않다. 처음에 왔는데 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
어, 자주 옵시다.
생각보다. 그리고 필드보다는 전 좀 더 어렵지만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너무 좋은 경험이었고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어요. 밑바닥이 없어요. 파고 가지 않은 이상 바닥을. 어, 맞아. 윤정 저희 스승님이랑 같은 조였던 게 너무 신기했고, 그리고 저 두 명이 그 루키예요. 아, 선배님들이지만 저보다 같이 조가 되게 너무너무 신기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골프존 사랑해요. 저희 마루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윤정이도 아, 미안하네.
네.
가시. 아, 진짜로? 동생이 애쓰면서 웃고 있는 모습이. 아, 진짜 지금. 울지마 언니. 내가 다음에 일 등 할게. 윤정이가 뭐랬지 알아? 야, 진짜 피디님이랑 상담 한번 해야겠다. 누가 시합날 문에서부터 카메라를 찍냐.